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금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이 신금인데 음, 신사월이에요. 주인공이네요. 특히나 이제 신사일주 같은 경우는요. 신사라는 글자는 십이 운성상 이 사지에 있다 그러면 사지. 사지의 반대는 뭡니까? 생지죠. 생지는 어린 아이 같은 느낌이고, 응? 사지라는 거는 이제 어, 어느 정도 노인까지는 아니어도 음, 굉장히 좀 성숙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신사월이 성숙돼 있는 막 그런 달이다. 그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행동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가 너무 애기처럼 행동하면은 안 된다라는 거죠. 애기는 본능적으로 애기처럼 애기로 행동을 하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게다가 이 사라는 게 두 글자죠. 이 관이에요. 관. 음. 정관입니다. 그것도. 그러니까 지지에서의 정관이라는 거는요, 어, 올바르게 행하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야만 되고 외부에서 그렇게 하게끔 만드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여기 비견, 천간에는 비견과 편재가 있죠. 올바르게 행한다. 즐겁게 하고 재밌게 하는데 그래도 어떤 틀을 벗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뭔가 진짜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뭔가 어 정말 정말 많이 갖고 싶고 이런데 어떤 틀이 있다라는 것이 그 이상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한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관이라는 건 한계예요. 한계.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예? 여러분들이 이제 주인공으로 나타나서 팔자를 본다. 우리 젊은 분들은 엠비티아이 많이 보잖아요. 엠비티아이는 그냥 그 재밌거리예요. 팔자도 여러분들 팔자가 있고 대운까지 열 글자죠. 근데 이걸 풀면 그냥 재밌어요. 근데 이거를 운세, 우, 운세로 풀어봐야 되는 것이 이 명리학의 뭡니까? 아, 완전히 대미이다. 아주 큰, 어, 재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끝이다. 운세를 보는 게 끝이에요. 끝. 예, 명리학의 끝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뭐 그 이상 가면은 뭐 관상도 보고 뭐 수상도 보고 이러겠지만서도 우리가 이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예, 매 시간 매 시간 이 팔자가 계속 변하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시간은 을사년 경진월 임술일 무신시예요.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매 시각 변하는 여러분들, 이 을사년 신사월은요 이렇게 행동하시라는 거고 그렇게 될 거라는 겁니다. 자, 돈이 나갈 일도 있겠죠. 신금. 편재가 천간으로 떠 있어요. 예. 여러분들 지지에 목이 재가 그러니까 있어도 돈이 나간 수밖에 없는 달이라는 거죠. 내 체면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가족, 가정에 윗사람한테 아랫사람한테 그렇게 나간다라는 것이고, 뭔가 이제 일을 도모한다. 음. 여러분들 관과의 협업도 있습니다. 그러면 좋죠. 관과의 협업이 있으면 좋은 겁니다. 예. 관이라는 건 뭐야? 뭐예요? 또 기관, 공, 공, 뭐 이런 데 있잖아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금전 문제로 음, 다툴 수도 있다라는 게 있죠. 골치 아픈 돈 거래는 하지 말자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예전 회사에서 나를 뭔가 좀 필요로 해서 알바 좀 와줄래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 것이고, 어, 오월달에 또 휴가 이런 일들이 있는데 좀 일찍 이 영상을 보신다면 휴가를 빨리 선점해야 되는 이런 내용도 나타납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좀 조심하셔야죠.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또 금이 많은 분들이다, 예민한 분들이다 이러면 또 더더욱 그렇습니다. 자, 그럼 저거는 순서대로 한 번씩 볼게요. 우리 신해일주, 신해일주 참 제 주변에도 신해일주 많은데 이게 상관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공부하시는 분들은, 셀프로 보시는 분들, 이 해수가 상관인데 이 욕지, 목욕지에 있다. 목욕은 반복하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목욕 매일 하시잖아요. 뭐 매일 안 한다 하면은 뭐 일주일에 한 번 하실 거 아닙니까? <laughs> 이 상관이 목욕지에 있다라는 거는요, 아, 굉장히 내가 여기저기에 바쁘게 다닐 일이 있다라는 것이고, 좀 맞춰줘야 된다라는 것이고, 맞추러 간다라는 것이고, 사업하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사업. 그리고 뭔가를 이제 행해야지 가만히 있으면은 이 병이 나는 분들이 있다. 자, 신사월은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듯이 생각을 좀 해줘야 되는데, 뭔가 이 좀 꼰대 같은 사람들이 나한테 자극을 준다라는 충입니다. 음.
내가 평소에 생각하고 내 신념으로 갖고 있던 것들이 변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어떤 사람들이 정치적 그 성향을 확 바꾸는 것처럼 그렇게 될 수도 있다. 자, 동료의 갈등 이런 것들 조심하시고요. 음, 급하게 팔리고 뭔가가 이제는 해결되고 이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사주 타로 카드는 기해입니다. 정재네요. 그래서 가진 돈이 있으시다면 좀 묶어두는 것도 괜찮고 꼭 필요한 곳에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가정의 달입니다, 여러분들. 음, 음주 가무보다는 부모님한테 쓰는 게 좋겠죠. 가족들한테. 자, 신묘를 봅니다. 이 신금분들이 굉장히 예리하다 그랬죠. 예리하다. 우리 을정기신계 중에 누가 제일 예리하고 예민할까요? 볼게요. 우리 계수는 이 천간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에요. 을목은 습하고 사람들하고 잘 어울려요. 정화가 조금 이제 좀 개성이 강한 분들이고, 신금도 개성이 강해요. 기토도 을목이랑 어느 정도 비슷해요. 정화와 이 신금이 좀 예리하고 예민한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특히나 이 신묘일주, 이 절지에 있습니다. 절지에 있다라는 것은요, 이 재물운이 있다라는 분들이에요. 자, 새로운 돈의 형태가 생겨날 거고요. 여러분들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재미를 느끼게 해줄 수 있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내가 새로운 걸 배우면서 아, 이런 게 있었네. 여기서 또 이 블루오션 이런 부분을 발견하고 음, 동업하는 분들도 꽤나 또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타로 카드는 갑인입니다. 역시나 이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요. 비견이죠. 그래서 나와 같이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신미일주 볼게요. 자, 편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미토라는 현침살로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 신금 자체도 현침살이에요. 현침살이 이 일간 안에 음, 어떤 이 기둥 안에 두 개나 있는 글자죠. 예. 그러니까 이 하늘로 향했다라는 거거든요. 안테나 세웠다. 촉이 좋은 분들입니다. 신미일주들이. 그러니까 신미일주들 뭐 남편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예, 뭐 여러분들이 시청하는 거 이런 거 유튜브 뭐 야한 걸 시청한다, 어? 또 뭐 여사친을 만난다 이런 거는 안 되겠죠. 신미일주 여성분들이 특히나 이 촉이 좋다 그런 것들.
신사월을 맞이했습니다. 음, 사라는 이 글자가 이제 오로 향하는 거잖아요. 사, 오, 미. 화기운이 강해진다. 관이 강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신묘일주들은 우리 사회에서 뭔가 해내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그런 한 달이 될 것인데요. 그 나의 개인적인 일과 그 공적인 일의 이 괴리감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좀 불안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잘 좀 조율해야 될 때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와 동업한다거나 무슨 형제 자매와 아버지 어머니와 같이 일한다거나 이런 분들은 특히나 이제 싸우지 않게 조심하시고, 특히 또 이 을목이라는 올해의 편재의 목표를 향해 가는 모습인데요. 오월 달에 뭐 돈이 굉장히 된다, 어, 이런 모습으로 되려면 여러분들 사주에 매출이 급상승하려면 여러분들 사주에 목이 굉장히 아름답게 자리 잡고 있어야 된다. 지지에, 음, 여러분들 시지에, 일지에 이렇게. 타로 카드는 임자입니다. 음, 역시 같이 하는 사람이 중요하다. 같이 무언가를 같이 도모하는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이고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이 음, 또 편인이라는 이런 상황으로 리더가 되고 또 전문성을 발휘하고 내가 중심이 되어가지고 사람들을 좀 이끌어야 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자, 다음 신사일주. 우리 신사는 관을 원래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하나 정도 오면은 괜찮은데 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 이런 관이 오는구나 할 텐데 을사년 신사월로 이게 중복이 됐다라는 거예요. 관이. 그러면은 자 보세요. 이 신금과도 합을 하면서 병화라는 것을 막 만들어내고 끌어올려고 하는 모습인데 지지에서도 병화가 자꾸 합을 하자고 한다라는 것이죠. 누가 나를 재는 모습이에요. 누가 나를 평가하려고 하는 거예요. 기분이 나쁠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구직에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괜찮겠죠. 음, 누가 나를 면접 본다 이런 건데 면접? 예, 요즘은 집 주인들이 이 임차인을 구할 때 면접을 본 그런 경우도 꽤나 있더라고요. 음, 어쨌든 <laughs> 화가 강해집니다.
이 관과의 이 협업, 음, 이런 것들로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겠다. 이 건강을 가장 중요시 여겨야 되겠다라는 모습이네요. 을사년 신사월이 쉽지가 않아요. 여기 경금인 겁재도 이제 나타납니다. 그럼 밑에 사람들이 막 치고 올라오는 거죠. 내가 유행에 뒤처진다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그램을 쓰는데 뭐 버전 쓰리를 쓴다. 근데 지금은 버전 파이브가 나왔다. 이런 것들을 좀 배워야 되는 모양새입니다. 내가 지금 뭐 흥청망청 돈 쓰고 다니고 막 즐기고 다닐 때가 아니라는 이 오월이에요. 여러분들 새로운 걸 좀 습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카드는 갑신이에요. 역시나 편관으로서 쉽지가 않습니다. 갈고 닦아야 되는 오월입니다. 그래도 가정의 달이니까 여러분들 가정, 가족분들한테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이에요. 이제 음, 신유. 우리 신유 일주들은 이 보석과 같다. 이 바다에서 얻어낸 소금과 같다. 이 사유합을 한다라는 것은요, 나한테 뭔가 이제 들어오기로 되어 있었는데 그 약속이 지켜지는 때입니다. 돈 약속, 그쵸? 내가 적금을 타서 음, 주식으로 돈을 좀 벌어서 코인으로 벌어서 다른 데에 또 투자한다. 내가 이제 사업을 좀 많이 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여유가 있다. 이제 좀 쉬러 간다라는 것도 되죠. 어, 신사월이라는 것이 이게 사지에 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은 신유건록지에 있고요. 음, 나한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자, 뭔가를 딱딱 도장 찍고 거래 계약서 이런 것들을 잘 써야 되는 때입니다. 음. 기사가 나타났네요. 정인입니다. 문서계약 이런 것들 잘 하시기 바라고요. 이동수가 생겨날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타인에 의해서, 나의 의지뿐만이 아니라 우리 동료의 의지로, 동료의 강력한 주장으로 뭔가를 할 수 있고 놀러 갈 수 있고 이동할 수 있는 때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신축일주. 저도 이 신축시에 태어나서 신축이라는 글자에 굉장히 이 애착이 있는데요. 애정이 있는데요. 사유축 합이잖아요. 사가 두 개다라는 거는 급하게 무언가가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급하게 연락이 오고 막 재회의 막 소식 이런 것도 있고 내가 그렇게 가려고 하고 그런 거예요. 예. 이 을목이 움직이려고 하는 건데 이 옆에서 신금이 좀 방해하는 모양새도 되는 거죠. 어, 이때는 이 심리적인 부분을 좀 이렇게 차분하게 가져가셔야 되겠다. 내가 동업하고 협업하는데 서로 간에 이 의견 차이, 이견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조율하기에 좀 조, 조율해야만 하는 그런 때이다. 그래서 돈 관계를 잘 하시라라는 겁니다. 예. 좀 절약해야 되는 부분도 있어야 되는 그런 신축일주예요. 원래 이 신축이라는 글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이 재물운이 좋은 분들이 많거든요. 자, 누가 나한테 맡긴다라는 그런 개념, 그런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여러분들한테 한번 적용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아, 괴강살입니다. 괴강살, 강하다, 강하다. 어, 너무 강하면 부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을목처럼 유연하게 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신축 여기서 오월달을 마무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